네, 안녕하세요. 국가대표 보일러입니다. 오늘은 송파파인타운 아파트에 보일러랑 이제 각방 시스템이 구축이 되어 있는데 교체를 한번 하러 왔습니다. 우선 지금 보이시는 기존에 있던 보일러 모델은 R310K 라는 린나이사의 보일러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경동 걸로 바꿀 건데 35322K 로 일단 보일러를 먼저 교체를 한 후, 그 다음에 이제 각방을 같은 현재는 린나이의 허니웰 각방이 달려있는데 같은 경동 대 경동 이렇게 한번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배관 상태를 점검을 하고 보일러 이제 배관 청소를 한번 한 후에 그 다음에 보일러 교체를 먼저 하고, 보일러 교체 후에 각방을 교체하도록 할게요. 네, 이제 배관도 마무리 됐고요. 네, 이제 보일러를 설치 끝나고 이제 각방을 한번 해볼 건데요.
보일러 설치 영상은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스킵한 걸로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가까이서 찍죠?
땀을 많이 흘리시네요.
<laughs> 아, 예, 제가 원래 고생한 티를 잘 내는 스타일이라서 뭐였지?
열심히 하셨네요.
항상 땀이 많이 납니다. <clears throat>
지금은 무슨 작업을 하고 계신 거죠?
지금은 보일러랑 UTP선 연결해가지고 온도 조절기.
아니죠. 그건 이제 제어기로 갈 겁니다.
네, 제어기로 가야죠. 약간 비슷한 의미 아닌가요?
각방은 이제 이 UTP가 제어기로 가고요.
예.
각방이 없는 데는 이 UTP가 거실이나 안방. 네, 이제 보일러 설치는 마무리 됐고요. 네, 이제 각방을 교체를 하려고 일단은 살펴보고 있습니다. 각방은 아까 말했다시피 허니웰 각방을 여기는 지금 사용 중이고요. 이제 이거를 경동사 보일러와 같은 경동 나비엔사로 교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철거가 다 끝난 상태고요. 여기 초점이 안 맞네. 철거를 하고 이제 경동사의 요거 구동기와 제어기를 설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전원을 켜게 되면은 이렇게 82번, 이 82번 에러를 띄우고 있는데요. 이 에러 같은 경우에는 제어기와 이제 보일러, 제어기와 보일러가 아직 연결이 안 돼 있거나 이제 접촉 불량인 상태를 의미하는 에러 코드입니다. 참고하세요. 네, 이번에는 83번, 아까는 이제 82번 에러였는데 83번 에러를 간단하게 한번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83번 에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 경동사의 조절기에 이제 입력값을 잘못 입력하면 생기는 에러 코드인데요. 지금 방식이 틀렸기 때문에 한번 바꿔볼게요. 이렇게 바꿨을 때는 기다리시면 정상으로 이렇게 돌아오게 됩니다. 83번은 이제 설정값 오류라고 보시면 되세요. 저희 국가대표보일러 많이 구독과 좋아요 <laughs> 부탁드릴게요.
Just grinning. I spent the last 2 weeks just grinning. Trying to work you out is killing. Ever since my heart's been missing.